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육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부산 정치권의 선거 체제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선대위를 공식 출범했지만 국민의힘은 단일화 갈등 속에 여전히 선거 준비에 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강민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이 오늘 오후 지역선거대책위원회를 출범시키며 본격적인 선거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총괄선대위원장에는 김영춘 전 해수부 장관을 비롯해 전재수 국회의원, 차정인 전 부산대 총장, 이재성 시당위원장이 참여했고 여성창업가 김도연 대표도 공동위원장으로 합류했습니다. 상임선대위원장에는 최인호 전 의원, 서은숙 전 부산진구청장 등 전현직 지역 정치인이 대거 포진했고 골목골목 선대위는 박재호 전 의원이 맡았습니다. 김영춘 공동선대위원장입니다.
지금 이 계엄 내란 사태를 극복하는 대선이잖아요. 대선의 의미를 그렇게 규정을 하고 빨리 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국가 경영에 그 유능한 능력을 발휘할 이재명 후보를 꼭 좀 지지해달라. 그런 말씀을 자꾸 드리고 다니는 게 제 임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 국민의힘 부산시당은 오는 십 일 선대위 출범을 계획했지만 김문수 한덕수 단일화 논의가 지연되며 준비가 사실상 멈춰섰습니다. 조경태, 김도읍, 이헌승 의원 등 다선 의원 중심으로 선대위가 꾸려질 것으로 알려졌지만 단일화 갈등으로 인사들의 부산 방문 일정조차 확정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김문수 후보는 오늘 오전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한덕수 후보에게 오는 십사 일 토론 뒤 여론조사를 통한 단일화를 제안했습니다. 당 지도부는 십일 일 등록 마감 전 단일화를 고수하면서 갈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선제적으로 조직을 가동한 가운데 국민의힘의 혼선이 부산 표심에 어떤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 씨비에스 뉴스 강민정입니다.
여섯 명이 숨진 반얀트리 리조트 화재 참사 이면에는 대규모 인허가 비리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시행사와 시공사, 인허가 관청은 사용 승인이 이뤄질 수 없는 건물임을 알고 있었음에도 묵인한 사실이 공식적으로 확인됐습니다. 보도에 김혜민 기자입니다.
반얀트리 리조트 인허가 과정을 수사해온 경찰은 오늘 브리핑을 열고 참사 이면에 대규모 비리가 있었음을 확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 지난해 사용 승인을 받은 반얀트리 리조트는 공정률 구십일 퍼센트에 그쳐 미완공 상태였습니다. 책임 준공일 안에 공사를 끝내는 조건으로 삼천억 원대 대출을 받은 시행사는 수십억 원의 손실이 예상되자 감리업체를 찾아가 허위 보고서를 작성하도록 꼬드겼습니다. 이후 감리업체 직원은 허위 보고서를 제출하는 대가로 일억 원을 받겠다는 내용의 뇌물 확약서를 작성했습니다. 시행사 측은 인허가권자인 기장군청과 기장소방서 공무원을 상대로도 고급 호텔 식사권과 회식비 명목 현금 수십만 원을 건넸습니다.
식사권을 받은 기장군 공무원들은 부적합 의견으로 상신된 문서를 적합하다고 조작하는가 하면 사용 승인 직전 시행사 관계자를 직접 만난 정황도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담당 공무원들은 경찰 조사에서 제출된 서류를 기반으로 적법하게 업무를 처리했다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경찰은 뇌물 공여와 수수, 건축법 위반 등 혐의로 시행사 임원과 감리업체 직원 등 두 명을 구속하고 인허가 관청 공무원 등 스물일곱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한동훈 부산경찰청 형사기동대장입니다.
건축법 위반, 소방시설 공사법 위반, 뇌물공여 및 수수 등 혐의로 구속영장이 발부되었고 그 외 가담자 이십구 명은 불구속 상태로 수사 후 종결할 예정입니다.
여섯 명의 목숨을 앗아간 이번 참사 이면에는 대규모 인허가 비리까지 있었던 사실이 확인되면서 명백한 인재라는 비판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민입니다.
부산시 산하 연구기관인 부산연구원에서 시의 민관협치 실태를 지적하는 보고서를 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보고서는 민관협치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는 원인으로 박형준 시장의 의지 부족과 공무원의 역량을 꼽았습니다. 박중석 기자입니다.
부산연구원이 최근 발간한 시민행복도시 부산을 위한 민관협치 활성화 방안 연구보고서. 현재 부산의 민관협치가 행정 주도로 진행되고 있고 실질적인 민간 참여와 소통이 부족한 상태라고 진단하며 시작합니다. 시 산하 연구기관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시정을 비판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부산의 민관협치는 관련 조례 등 기본적인 제도적 기반이 마련되어 있지만 협치 담당 조직과 인력은 과거에 비해 크게 축소되고 예산 역시 제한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의 민간 활동가와 학계 전문가 스무 명을 대상으로 한 심층 인식 조사 결과는 더욱 날이 서 있습니다. 조사 참여자들은 시가 추진하는 사업에 민간의 참여가 제한적이거나 형식에 그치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참여자들은 이와 함께 박형준 시장이 협치에 대한 의지가 부족하다고 노골적으로 비판했습니다. 한 참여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시장의 리더십이 부족한 것이 가장 큰 이유라고 평가했고, 다른 참여자 역시 시장이 협치에 대해 잘 이해하고 있겠지만 의지가 강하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참여자들은 또 관련 공무원들이 협치에 대한 경험과 역량이 제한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성공적인 협치를 위한 과제로 시장의 협치 의지 강화와 행정 시스템 보완, 정보 공개의 투명성 확보 등을 제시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중석입니다.
국토교통부가 가덕도 신공항 부지조성공사 우선협상 대상자인 현대건설 컨소시엄과 수의계약 절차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국토부는 오늘 현대건설 컨소시엄으로부터 공사기간을 연장한 기본 설계를 보완하지 않겠다는 의견을 접수했다며 국가계약 법령에 따라 수의계약 체결이 어려워졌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안정성과 품질이 확보되면서도 일정 지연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올해 일 분기 부산에서 다른 지역으로 삼천삼백여 명이 빠져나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일 분기 부산에선 십만 오천여 명이 떠나고 다른 지역에서 십만 이천여 명이 들어와 삼천삼백여 명이 순유출됐습니다. 특히 이공삼공 청년층의 순유출률은 지난해 일 분기보다 영 점 이 퍼센트 올라 일 점 이 퍼센트로 집계됐고 순유출 지역은 서울 이천삼백여 명, 경기 천백여 명 순으로 수도권에 집중됐습니다. 부산시가 최근 예산 일억 삼천만 원을 투입해 미쉐린 가이드 등재 셰프들과 친목 만찬 행사를 연 것과 관련해 시민사회단체가 예산 집행을 투명하게 밝히라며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부산경실련은 이번 행사가 부산시 미식 고문으로 위촉한 인사의 특정 업체가 수의 계약을 통해 열었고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하지 않지만 지역 업체가 아닌 서울 업체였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혈세 일억 원을 투입한 미쉐린 셰프 간의 친목 교류가 부산의 미식산업 발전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의문이라며 이 행사에 대한 수의계약 근거, 업체 선정 과정, 예산 집행 내용을 밝힐 것을 촉구했습니다. 대한항공이 여름 성수기를 앞두고 김해공항의 일본 노선을 축소할 예정입니다. 대한항공은 오는 이십오일부터 김해공항을 오가는 나리타와 후쿠오카 노선을 각각 한 편씩 축소하고 나고야 노선은 다음 달부터 삼 주가량 운항을 중단할 계획입니다. 이 기간 인천공항의 일본 노선은 일부 늘어나면서 지역의 항공 선택권을 좁히고 수도권 항공 독점을 심화시킨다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대한항공은 기자재 도입이 늦어져 불가피한 조정이라는 입장입니다. 부산의 간부급 현직 경찰관 두 명이 거액 투자 사기 사건에 연루됐다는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감찰 조사에 나섰습니다. 부산의 한 경찰서는 최근 인공지능 기술 투자사를 가장해 수백억 원의 투자금을 가로챈 사기 사건에 소속 경감급 경찰관 두 명이 연루됐다는 의혹에 대해 자체 감찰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투자 사기 단체 대화방에서 팀장과 부팀장 직함으로 활동하고 동료 경찰과 지인, 친척들에게 투자를 권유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부산도시공사는 지역 건설업계의 활력 회복을 위해 하도급률을 팔십삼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등 사 대 추진 과제를 본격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과제로는 지역업체 참여 확대, 불합리한 규제 개선, 공정거래 문화 장착, 그리고 건설 근로자 보호를 위한 제도 시행 등이 포함됩니다. 공사는 지역 자재와 장비 사용을 늘리고 우수 참여업체에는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한편 상생 결제 확대와 하도급 감독 강화 등으로 공정한 건설 환경 조성에 나설 방침입니다.
신세계 센텀시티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 부산 기반 브랜드의 온라인 판로 개척을 지원하자 온오프라인 매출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세계 센텀시티는 지난주 부산에 기반을 둔 부산 전병 브랜드 이대 명가와 라인 라이브 방송을 한 결과 부산의 지역에서 사십 퍼센트 넘게 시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내일 부산은 오전부터 밤 늦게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이십에서 최대 육십 밀리미터로 꽤 많겠고 곳에 따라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 이십 점 삼 도, 습도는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 종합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차유진, 기자 김혜경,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